딱 너랑 나 같은 사람들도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벌 수 있대. 처음엔 에이 설마 싶었는데 듣다 보니까 우리도 해볼 수 있겠다 싶더라. 이 얘기를 듣고 나면 너도 나랑 같이 뭔가 하고 싶어질걸? 김정희의 손뜨개. 올해 65세인 정희 언니는 진짜 손재주가 좋은 사람이야. 언니는 아이들 키우면서 뜨개질을 많이 했었대. 근데 애들 다 크고 나니까 시간이 너무 많아지더래. 처음에 심심해서 스웨터를 한두 개 떠봤는데 그걸 보고 친구들이 난리가 난 거야. 이런 거 왜 안 팔아? 이런 거 사고 싶어 하는 사람들 많을 텐데. 그러다가 언니가 동네에서 뜨개질을 팔아봤대. 처음엔 긴장도 많이 하고 팔릴까 싶었대. 그런데 손님들이 오면서 이런 말을 하더래. 이거 너무 예쁘네요. 하나 더 결제할게요. 그 말을 들으니까 자존감도 올라가고 재미도 생기더래. 지금은 온라인으로도 팔면서 용돈도 벌고 나중엔 뜨개질 강의까지 열 계획이래. 너도 이런 거 있지 않아? 옛날에 좋아했던 거, 잘했던 거. 취미로 한두 개 만들어서 친구들이랑 공유해보면 어때? 생각보다 재밌고 잘 풀릴 수도 있잖아. 박성호의 여행. 성호오빠는 여행을 진짜 좋아했어. 직장 다닐 때도 틈만 나면 여행 가서 사진 찍고 일기를 써두곤 했대. 근데 은퇴하고 나니까 시간이 많잖아. 그동안 써둔 여행 기록을 정리해보기로 했대. 그걸 가족들이랑 친구들한테 보여줬더니 다들 그러더래. 이거 너무 재밌는데? 책으로 내면 어떨까? 처음엔 내가 뭘 이랬는데 한번 해보자고 마음먹고 1년 동안 기록을 엮어서 책을 냈대. 근데 이게 진짜 잘 된 거야. 사람들이 읽으면서 공감도 하고 다음 책 언제 나오냐고 물어보더래. 지금은 여행 강연도 다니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제대로 하고 있대. 너도 여행 좋아하잖아. 너도 사진 찍고 글 쓰는 거 좋아했잖아. 온라인에 한번 올려봐. 너만의 여행 이야기 쓰는 거 꽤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이영희의 정원. 마지막으로 영희 이모 얘기를 해줄게. 이모는 마당 있는 집에 사시는데 정원 꾸미는 게 낙이래. 꽃 심고 화분 배치하고 하루 종일 정원에서 시간을 보내신대. 근데 딸이 이런 말을 했대. 엄마, 이런 거 인터넷에 올리면 좋아하는 사람들 많을걸? 언니는 처음에 고민을 많이 했대. 그런데 딸이 옆에서 도와줘서 블로그를 시작했어. 정원 꾸미는 사진이랑 팁을 올리니까 사람들이 하나둘 보기 시작하더래. 댓글도 달리고 이런 소품 어디서 사세요? 하고 물어보는 사람도 생겼대. 그래서 나중엔 블로그 광고로 돈도 벌고 정원 소품을 팔기 시작했대. 이모가 그러더라. 내가 이 나이에 이런 걸로 돈을 벌 줄 누가 알았겠니? 근데 너무 재밌다. 너도 요리 좋아하잖아. 너도 요리 사진 찍어서 인터넷에 올려봐. 처음엔 그냥 재밌자고 올리다가 나중엔 너만의 팬들이 생길지도 몰라. 우리도 한번 해보자. 세 분 얘기 들어보니까 어때? 다들 대단한 전문가도 아니었잖아. 그냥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를 조금씩 하다 보니까 길이 열린 거야. 나도 이런 얘기 들으니까 나도 뭔가 할 수 있겠다 싶더라. 그래서 이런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어. 우리도 이런 거 한번 도전해보자. 안 되면 어때? 되면 대박이고 안 되면 좋은 추억이지. 실천 꿀팁. 내가 뭘 좋아하고 잘하는지 리스트를 써보기. 작게 시작하기. 그냥 친구들한테 보여주거나 인터넷에 올려보는 정도로. 혼자 하기 어려우면 같이 고민봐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오늘 얘기 듣고 하고 싶은 게 생겼으면 좋겠어요. 댓글로 생각이나 아이디어를 알려주세요. 제가 여러분에게 맞는 방법을 같이 고민해 드릴게요. 우리 작은 도전으로 큰 변화를 만들어 봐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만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